안녕하십니까, 손유진입니다. 여러분, 중앙지방협력회의라고 아십니까? 대통령과 지방자치단체장, 중앙행정기관장이 참석하는 회의입니다. 지방자치와 균형발전 주요 정책을 심의합니다. 그래서 무려 제2 국무회의라고 불립니다. 딱 보면 지역 잘 챙기자는 회의 같지 않습니까? 네? 원래 그런 회의 있었지 않았냐고요? 아닙니다. 이거 지난해 관련법이 통과하면서 처음 생긴 협의체입니다. 이 법 통과하는데도 10년 걸렸습니다. 10년. 그러니까 지난 13일에 열린 회의가 바로 첫 회의입니다. 자, 이제 그러면 우리 서울지역신문 한번 살펴봐야죠. 1월 11일부터 15일까지 서울지역 언론 쭉 검색해봤습니다. 한국일보 2건, 한겨레 1건, 합의 3건입니다. 한국일보는 12일자 신문에 부산 기장군수 인터뷰를 보도했습니다. 이어 14일 중앙지방협력회의 공식 출범 소식을 전했습니다. 한겨레는 14일자 신문에 요만한 박스에 딱 하나 썼네요. 네? 중앙일보도 한 건 있다고요. 검색하니까 한 건 나오긴 나옵니다. 추경 관련 기사에 대통령 사진 하나 붙이면서 중앙지방협력회의 곧 참석했던 사진 하나 딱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검색에 걸렸지. 우리 이런 거 안 치줍니다. 우리는 이런 거. 서울 것들은 별로 안 중요하죠. 이거. 압니다. 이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아파트 값이 중요하죠. 맞죠? 그냥 전국지 놀이, 중앙지 놀이 하지 마시고 서울 지역 기사나 열심히 쓰세요. 그냥 중앙이 들어가도 옆에 지방이 붙으면 무시하는 언론 우리도 필요 없다고! 서울 중심, 수도권 중심, 지역 무시, 포털도 언론도 외면하는 우리 지역, 이제 그런갑다 하고 넘어가지 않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방송은 손유진의 드릅고 앵꼬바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드릅고 앵꼬바서 드릅고 앵꼬바서.